Oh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일레븐의 만나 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레븐의 비타민 보컬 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일레븐을 금남면 작은 마을 축제에 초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곧 데뷔하는 11이라는 팀인데요. 이렇게 데뷔 전에 금남면 행사에 와서 여러분들 뵙게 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 데뷔하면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저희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곡은 아이들 선배님의 킹카라는 곡인데요. 어때요? 저희 킹카 탔나요? 아빠 핀! 감사 그럼 다음 곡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곡은 블랙핑크 선배님의 뚜두뚜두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세대! 못한 태도, 그녀히 몸에 쏙 가려진 멀리 문더 배로. 거침없이 찢진 굳이 보진난지 뭉치. Black 하면 그가 뿌린 예쁘잖아, 서비스. 뭐래도 해놓고 대신, 내 멀리서 바라보 빼기. 한 번에 가득한 백채, 궁금러면 해도 백 눈높이, 꽃대기 물만나물고기전 o n t l 스 o k 오케이 y o u okay? I'm r o c k